우리의 삶은 눈에 보이는 싸움으로 가득하지만 진짜 싸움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어납니다. 사람과의 갈등처럼 보이지만 그 이면에는 우리의 마음과 믿음을 흔드는 영적인 싸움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평안을 약속하셨지만 사탄은 끊임없이 그 평안을 무너뜨리려 합니다. 그래서 신앙의 본질은 단순히 잘 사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깨어있는 것입니다. 영적 전쟁은 두려운 일이 아니라 믿음으로 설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 설교는 우리가 그 싸움의 본질을 바로 알고 하나님 안에서 승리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 꼭 필요한 말씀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단 1%만 알고 있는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방법입니다. 첫째, 영적 전쟁에서 가장 먼저 무너지는 것은 마음의 중심입니다. 모든 전쟁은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겉으로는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보여도 마음이 흔들리면 영적인 균형이 무너집니다. 사탄은 우리의 삶을 한순간에 무너뜨리기보다 마음의 중심을 조금씩 흔들어 무너지게 만듭니다. 그래서 영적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자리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외모나 능력을 보지 않으시고 언제나 중심을 보십니다. 반대로 사탄은 그 중심을 어지럽히려 합니다. 마음을 잃으면 믿음이 흔들리고 믿음이 흔들리면 결국 삶의 방향도 잃게 됩니다. 다윗은 수많은 전투를 치렀지만 진짜 싸움은 자기 마음 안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는 두려움과 죄책감, 불안함 속에서도 하나님께 마음을 지키려 했습니다. 넘어지고 실패했을 때도 하나님께 나아가 중심을 회복하려 했기에 다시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완벽한 사람이 아니라 중심을 지키려는 사람을 붙드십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지쳐 있을 때 마음을 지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상황이 어렵고 기도가 막히고 하나님이 멀게 느껴질 때 마음은 금세 흔들립니다. 그러나 마음의 중심을 지키는 것이 바로 영적 전쟁의 첫 승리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말씀으로 붙들어 주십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은 상황보다 중심을 먼저 살핍니다. 마음이 하나님께 고정되어 있으면 외적인 공격은 우리를 무너뜨릴 수 없습니다. 마음이 흔들리지 않으면 환경이 변해도 믿음은 서 있습니다. 영적 전쟁에서 진짜 승리는 감정이나 결과가 아니라 중심을 지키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은 흔들리는 마음 속에서도 여전히 일하고 계십니다. 마음을 하나님께 두는 사람은 어떤 어둠 속에서도 빛을 잃지 않습니다. 영적 전쟁의 첫 걸음은 마음의 중심을 하나님께 고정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설 때 하나님은 그 중심 위에 승리의 깃발을 세우십니다.
둘째, 사탄은 공격하지 않습니다. 대신 우리가 스스로 무너지게 만듭니다. 사탄은 우리의 삶을 한순간에 무너뜨릴 힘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는 매우 교묘하게 일합니다. 직접적인 공격보다 마음속에 의심을 심고 생각 속에 두려움을 넣어 스스로 무너지게 만듭니다. 처음에는 작은 타협처럼 보이지만 그것이 점점 자라면서 영적인 힘을 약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영적 전쟁은 외부의 공격보다 내면의 무너짐을 경계해야 합니다. 창세기에서 사탄은 하와에게 직접적인 위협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단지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이 정말 그렇게 말씀하셨느냐는 그 한마디로 하와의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그때부터 불순종의 문이 열렸고 인간의 죄가 시작되었습니다. 사탄은 이렇게 언제나 직접적인 힘이 아니라 생각의 틈을 이용합니다. 우리가 말씀보다 감정에 따라 판단하고 하나님의 뜻보다 내 생각을 앞세울 때 그 틈이 생깁니다. 신앙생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탄은 우리의 믿음을 한 번에 빼앗지 않습니다. 대신 기도의 시간을 조금씩 줄이고 말씀을 가볍게 여기게 만듭니다. 교회를 다니지만 마음은 세상에 머물게 하고 죄에 대한 경계심을 무디게 만듭니다. 그러다 보면 영적으로 서 있던 마음이 점점 흔들리며 결국 스스로 무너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탄이 주는 외부의 두려움보다 마음속에 생기는 미세한 틈을 먼저 살펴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느슨해지고 회개가 사라질 때 그 틈은 점점 커집니다. 그러나 그 틈을 말씀과 기도로 채우면 사탄이 들어올 자리는 사라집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수록 유혹은 약해지고 하나님의 평안이 그 자리를 대신합니다. 사탄은 직접 공격하지 않아도 우리가 스스로 무너지도록 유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마음을 고정하고 말씀으로 자신을 지키는 사람은 그 속임수에 넘어가지 않습니다. 결국 영적 전쟁의 승리는 외적인 힘이 아니라 내면의 경계에서 결정됩니다. 하나님 안에 머무는 사람은 어떤 유혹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 중심이 하나님께 있을 때 사탄의 전략은 힘을 잃습니다. 셋째, 싸움의 목적은 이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입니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이기기를 원합니다. 어떤 싸움이든 승리를 목표로 삼습니다. 그러나 영적 전쟁은 세상의 전쟁과 다릅니다. 이 싸움의 목적은 상대를 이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그분의 뜻을 이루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완벽하게 싸우는 것을 원하시지 않습니다. 대신 그분의 계획 안에서 바르게 서기를 원하십니다. 승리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 안에 머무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그분은 싸움에서 이기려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셨습니다.
그것이 영적 전쟁의 진정한 승리였습니다. 세상적인 기준으로 보면 십자가는 패배처럼 보였지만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는 완전한 승리였습니다. 이처럼 영적 전쟁의 핵심은 결과가 아니라 순종입니다. 하나님은 결과보다 과정 속에서 우리의 믿음을 보십니다. 우리가 싸움을 두려워하는 이유는 이기지 못할까 걱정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영적 전쟁은 힘의 싸움이 아니라 믿음의 방향을 지키는 싸움입니다. 내가 이기지 않아도 하나님이 이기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때로는 후퇴처럼 보이는 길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길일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멈춰 설 때에도 일하고 계십니다. 영적 전쟁에서 진짜 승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따라갈 때 그분의 승리가 나타납니다. 이 싸움은 내 힘으로 싸우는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께 맡기는 싸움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은 결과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승리는 이미 하나님의 손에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영적 전쟁에서 이기는 비결은 더 강해지는 것이 아니라 더 깊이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마음을 내어드릴 때 그분의 뜻이 이루어지고 그 자리에서 참된 승리가 완성됩니다. 이 말씀이 마음의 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댓글에 아멘이라고 남겨주시면 이 말씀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평안과 축복이 늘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